거룩하시고 은혜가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저희들을 거룩한 존전에 불러주시고 이 부활주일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의 능력 가운데 붙잡혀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죽음은 물러나며 생명의 부활의 역사가 우리 성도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의 간구와 찬양을 받으신 하나님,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제 미국의 대통령이 미국 전국의 비상사태를 선언했습니다. 미국이 건국한 이후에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한 주나 한 지역에서 감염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할 때는 각 주지사나 시장이 이런 비상사태를 선언하기는 하지만은 전국의 52주가 모두 다 이렇게 비상사태를 선언한 것은 2차 대전 이후에 처음 있는 일이고 또 굉장히 사안이 심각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창궐한 지 벌써 3달, 4달이 돼가는데 환자가 제일 많이 나오는 나라가 미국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곳에 환자가 50만 명이 넘고 사망자는 2만 명이 넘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어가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아무도 이제는 통행하기도 어렵고 생업을 하러 일터에 나가기도 너무나 어렵고 아이들 학교도 지금 진행할 수가 없어서 이제 이 전염병으로 인해서 이제 학교도 갈 수 없고 일터도 갈 수 없는 경제적인 큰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이 경제가 무너지고 나면 이제 나라가 정상적으로 모든 것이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곧 이어서 식량의 위기가 찾아온다는 거예요. 이 나라 이 시기에는 식량이 부족하지 않습니다. 기술이 너무 발전하고 여러 가지 발전된 기술 때문에 인류가 70억이 먹고도 남을 식량이 있는데 왜 굶어 죽느냐 하면은 국경이 다 막히기 때문에 많이 생산되는 나라에서 생산이 없는 나라에게 공급이 돼야 되는데 이것이 전염병 때문에 가지도 오지도 못하니까 굶어 죽는 사람이 속출한다는 것입니다. 식량이 부족하면 사람들이 이제 굶기 시작하면은 이제 이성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폭동이 일어나기도 하고 정말 범죄가 발생하기도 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염려합니다. 그래서 미국 대통령이 어제부터는 이제 금방 이걸 풀어야 되겠는데 언제쯤 풀을까 하면서 지금 사람들에게 물어보니까 이 의료계통에서는 지금 풀면 안 됩니다 얘기하고 한쪽에서는 이렇게 풀다가 안 풀다가 경제까지 다 망하고 나면 이제 국가가 사람들을 통제할 수 없을 때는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고 너무나 걱정이 많습니다. 사람들은 병을 걱정하고 경제를 걱정하고 식량을 걱정하고 폭동을 걱정합니다. 이 세상에 걱정이 가득 찼어요.
정말 부활절이 아니면 소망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 이거보다 더 큰 환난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그때마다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모든 인류에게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신앙을 향해서 눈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도 하나님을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종교에는, 교회에는 사회를 통합하는 능력이 있고 영적으로 사람들의 심령을 통합하는 능력이 있는데 이것은 교회에서밖에는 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으로 사람들이 서로 어려움도 이길 수 있고 서로 다른 차이점도 극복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이 복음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유대인도 이방인도 차별 없이 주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생명의 구원을 얻고 인생의 축복을 누렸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진 곳에는 서로 인간들끼리 미워하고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면서 절망하는 사건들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몰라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영원한 인류의 소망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후에 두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문을 잠그고 다 두려워해서 숨어 있었어요. 제자들은 힘이 없는 사람들이고 제자들은 지식이 없는 사람이고 제자들은 아직도 믿음에 확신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두려워하는 일밖에 없어요. 두렵습니다. 무섭습니다. 문을 꽁꽁 걸어 잠그고 다 무서워하고 있을 때에 주님이 부활하신 새벽에 그날 오후가 돼서 저녁이 되었는데 예수님이 제자들이 모여있는 그 집에 찾아오셨어요. 문을 열어드리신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오려고 미리 예고한 것도 아니고 제자들이 올 것을 기다렸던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사명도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도 약속해 주셨어요. 선물을 너무나 크고 아름다운 선물을 많이 주셨어요. 두려워 떨고 있는 사람에게 먹을 것이 무슨 소용이 있으며 무슨 명예가 무슨 지식이 그들에게 기쁨과 위로를 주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최고의 선물을 주셨는데 그것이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는 평강의 선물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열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부터 23절 말씀, 오늘 이 부활절에 우리 제일장로교회 성도들과 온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부활절 아침에 부활하신 날 새벽에 이미 빈 무덤을 놓고 부활하셨는데 그것을 보고 간 사람들이 있는데 제자들은 그 말을 듣고도 믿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을 찾아오기 전까지 그들은 두려워해서 문을 잠그고 숨어있는 일밖에는 할 일이 없었던 겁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무서워서 다 숨어 있잖아요. 나와서 활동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엠마오의 제자들에게, 또 두려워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또 수많은 500의 형제들에게, 심지어는 사도 바울에게 나타나신 것처럼 오늘 우리 제일장로교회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 함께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동시에 모든 인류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날 제자들이 두려워서 문을 잠그고 숨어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들을 찾아오시는 방법이 그들이 저항할 수 없는 방법으로 찾아왔어요. 은혜는 이렇게 찾아옵니다. 은혜는 불가항력적으로 찾아옵니다. 우리가 거부한다 그래서 거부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스스로 자원하여 기쁜 마음으로 우리를 찾아서 잃어버린 어린 양을 찾아오는 목자의 심정으로 두려워서 떨고 있는 제자들을 찾아오셨어요. 이걸 보고 캘빈이라는 유명한 신학자는 이렇게 말했어요. 불가항력적 은혜다. 예수님이 우리 인생을 찾아 들어오시는 것은 우리가 거부하거나 저항할 수 없는 은혜라는 거예요. Irresistible grace라는 말을 써요. 아무도 우리가 거부한다 해서 예수님 못 들어오는 게 아니라 꽁꽁 닫고 문을 걸어 잠근 곳에 예수님이 찾아 들어오시는 거예요. 은혜는 그렇게 찾아옵니다. 우리가 오세요, 오지 마세요, 우리에게 권한이 없어요. 예수님이 원하시면 두려워하는 우리의 인생에 찾아 들어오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거절할 수 없고 거부할 수 없도록 우리를 꼼짝 못하게 붙잡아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린 예수 믿을 때 그렇게 믿었어요. 예수 믿을 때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일방적으로 붙잡으신 거지 내가 예수님 믿을까 말까 골라서 선택해서 믿은 거 아닙니다. 그렇게 선택해서 우리가 또 거부할 수 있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선택하신 것이 아닙니다. 두려워하는 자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하니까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겁니다. 이제 모든 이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구원의 참 기쁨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예수 믿는 사람들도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구원의 소식으로 다시 나올 수 있는 축복의 문이 열려진 줄로 믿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에게 영생의 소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왜 이 땅에 그리스도인으로 삽니까? 왜 이 땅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져 있습니까? 전염병으로, 전쟁으로, 여러 가지 질병으로, 혹은 무서운 범죄로 항상 두려워하는 사람들 속에 오직 우리의 생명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계시다고 하는 이 믿음 때문에 오늘 우리는 참 소망을 얻게 되고 이웃들에게 참 소망을 나눠주는 복음의 전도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핍박하러 갔다가 예수님이 그를 억지로 붙잡아간 것입니다. 저항할 수 없는 은혜 가운데 붙잡힘을 받은 거예요. 그것이 나중에 너무 감격스러워서 사도 바울은 그렇게 예수님을 미워하고 오해했는데도 그런 자기까지도 차별하지 아니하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1장에 보면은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넘어가고 있는데 풍랑이 일어났습니다. 그때에 예수님이 걸어오시는 걸 보고 제자들이 깜짝 놀라서 유령인 줄 알고 막 소리를 질렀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그들을 건져주셨습니다. 베드로가 그때에 예수님을 바라보고 저도 물 위를 걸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 하라고 명령할 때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어요. 그런데 풍랑을 바라볼 때 물에 빠져들어가는 겁니다. 예수님이 베드로를 건져서 배에 올려놓으시면서 하시는 말이 왜 믿음이 없이 의심하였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붙잡았으면 어떤 풍랑도 너를 해치지 못할 텐데 예수님 바라볼 때는 물 위를 걸어갔던 놀라운 기적의 소유자가 예수님을 보지 아니하고 풍랑을 바라볼 때 그는 물에 빠져버리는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는 우리가 세상의 풍랑 바라보지 말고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상은 두려워하는 얘기가 넘치고 무서운 얘기가 넘치고 절망하는 얘기가 넘칩니다. 어두운 전망밖에는 내려놓지 않습니다. 어떤 경제학자는 이 상태로 계속 가다가는 정말 마이너스 30%의 경제성장을 이룬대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마이너스 30%라는 것은 나라 경제가 완전히 결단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뭐 1%, 2%, 10%, 20% 오르락내리락 하는 건 있을 수 있지만은 경제가 완전히 올스톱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염병 막느라고 일단 사람들도 움직이지 못하게 하고 경제도 움직이지 못하게 해놨는데 이로 인해서 지금 모든 정유회사들이 전부 파산할 지경이고 또 비행기 회사나 관광회사나 모든 기술회사들이 전부 멈출 지경이에요. 그래서 지금 큰일 났습니다. 전염병을 막는 건 좋은데 이러다가 초가삼간 태우겠다. 그래서 모든 나라 이 대통령들이나 정상들이 이러다가 경제가 다 안 움직여서 사람들이 더 고통을 당하면 어떨까 하면서 걱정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과거에 70년, 80년 전하고는 조금 다르잖아요. 지금은 과거에 없는 많은 기술들이 있고 또 인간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장점이 뭐냐면 협력할 수 있다는 거예요. 과거에는 이념 때문에 갈라지고 과거에는 종교 때문에 갈라지고 또 민족 때문에 갈라지고 인종 때문에 갈라졌는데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다 형제자매라고 하는 복음을 가지고 이웃을 바라보면 갈라질 일이 없는 거예요. 전염병과 인류의 싸움이라면 인류가 하나가 되어서 열심히 서로 뭉칠 수 있는 겁니다. 서로 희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이 위기를 이겨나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러한 복음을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부활절을 계기로 이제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가 되었으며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것을 믿고 더욱 열심히 기도하고 더욱 열심히 예배하고 더욱 열심히 기도하는 그런 믿음의 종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두려워하는 인생을 찾아오셨을 때에 제일 먼저 하신 주님의 말씀이 뭐냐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오늘 하나님께서 코로나 사태로 두려워하는 모든 인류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동안 온라인 예배 드리던 교회들도 부활절만큼은 얼굴 보고 예배 드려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예배 드리는 교회가 너무 많아요. 그 다음 주에는 또 다시 온라인 예배를 드릴지언정 예수님이 사망 권세 이기고 부활하신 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는 거기에서 우리 민족의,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의 참 간절한 믿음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우리가 세상을 바라볼 때 절망과 또 두려움밖에 없지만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소망과 생명이 있다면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참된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Peace be with you 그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에게 평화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와서 제일 먼저 선포하신 선물이 평화와 평강의 선물이에요. 오늘 온 인류에게 그동안 인간이 기술 발전에 얼마나 교만했습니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바벨탑을 쌓아놨는지도 몰라요. 하나님을 없다고 전부 가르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인간의 능력으로 무엇이든지 다 해낼 수 있을 것처럼 생각했습니다. 지금은 태양계를 넘어가지고 은하계까지 우주선을 보낼 수 있는 시대고 정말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시대인 것 같은데도 이 조그만 눈에 보이지도 않는 작은 미생물 하나로 인간의 생명을 잃어버리고 인간이 가지고 문명의 토대 자체가 흔들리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지켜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죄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오래 인내하셨는데 하나님께서 경고등을 켜주시는 거예요. 모두 다 하나님을 섬기고 겸손하게 인간의 지식과 기술과 문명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을 감사하고 인생을 감사하고 또 영생을 소망하는 그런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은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다릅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말씀하기를 예수님께서 평안을 주시겠다고 약속했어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진정한 평안은 예수님께서만 주실 수 있어요. 세상이 주는 평안은 일시적인 겁니다. 그리고 조건이 맞춰져야만 주어지는 평안이에요. 돈이 없을 때 돈이 주어지고, 건강이 없을 때 치료가 되어지고, 지위가 없을 때 지위가 주어질 때 평안이 오고, 그게 없으면 불안한 겁니다. 그 불안이 꺼지질 않아요. 끝까지 불안하고 흔들립니다. 그러나 주님이 주시는 평안은 영원합니다. 조건이 없어요. 주님만 의지하면 그분으로 인하여 우리는 삶과 죽음에서 평안할 수 있고, 절망과 두려움 앞에서 담대할 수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면 풍랑도 그치고 환난도 우리를 해치지 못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평안입니다. 예수님께서 평안을 주신 후에 내가 하나님께 아버지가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그랬어요. 사명을 주셨어요. 미션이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미션이 있는데 그 미션이 뭐냐면 세상을 밝히는 미션이에요. 주님의 평안이 우리와 함께한다는 것을 남들이 보이게 하는 사명이에요. 주님이 제자들에게 주신 사명을 제자들은 또 우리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또 우리 성도들은 세상을 향하여 그 선물을 나눠줘야 됩니다. 그런데 우린 연약하잖아요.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흔들리지 않고 담대할 수 있습니까? 얼마나 불안하고 절망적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연약한 줄 아시고 주님의 마지막 세 번째 주신 선물이 성령을 너희에게 주노라. 성령을 너희에게 주겠다 그랬어요. 성령은 죄 사하는 능력까지도 함께하고 우리를 모든 두려움과 절망으로부터 연약한 우리가 강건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성령 받은 제자들이 어떻게 되었는지 사도행전에 잘 나와 있지 않습니까? 두려움 가운데 무서워하고 자기 생명 하나를 걱정하던 사람들이 생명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때에 그들 마음속에 있는 죄책감과 사망의 두려움들이 다 사라지고 염려와 심판이 사라지고 많은 이들이 주님께 돌아와서 평강의 삶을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교회의 출발이고 교회의 능력입니다. 영국의 군대가 1940년 5월 달에 독일 군과 싸우면서 2차 대전이 벌어졌는데 독일 군대 80만 명이 영국군과 연합군 40만 명을 프랑스에 완전히 고립시켜놨어요. 그때 영국에서는 투표가 있었어요. 우리 한국에 내일 모레 투표 있잖아요. 그 전쟁통에 민주주의 강점이 뭐냐면 전쟁 때문에 다 스톱하는 게 아니라 전쟁 중에 할 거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민주주의의 강점입니다. 이게 독재국가나 사회주의는 자기 의견을 표현하고 각자의 어떤 가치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독재자가 누르면 다 가만히 있어야 돼요. 독재자가 죽이면 다 죽는 거고 독재 전쟁하자고 하는 건데 민주주의는 해야 될 때 안 해야 될 때를 백성들에게 물어보는 거잖아요. 사람들이 40만 명이 지금 연합군대가 프랑스 땅에서 독일군에게 완전 포위돼가지고 전멸당하기 직전이었다는 거예요. 그때에 영국 의회에서 토론이 벌어졌어요. 끝까지 우리가 군대를 더 보내서 거기서 전쟁을 해서 결사항전을 해가지고 전멸을 할지라도 독일군과 전쟁을 해서 저들을 괴멸시키는 것이 좋은지 아니면 철수하는 게 좋은지 일주일 동안 토론한 거예요. 근데 결론이 어떻게 나냐면 철수하자. 왜냐하면 다 우리 자식들인데 저 군대가 다 죽고 나서 어떻게 이 전쟁에서 이길 수가 있겠느냐. 철수를 결정했어요. 근데 철수를 하려니까 이 시간이 부족하잖아요. 그때 독일군의 이 장군들이 히틀러에게 지금 당장 공격해가지고 다 전멸시키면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다 전멸시킬 수 있습니다. 모든 병력을 동원하고 무기를 동원하면 전멸시킬 수 있습니다. 저 연합군 40만 명이 다 전멸당하면 이 전쟁이 끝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히틀러가 알 수 없는 이유로 3일 동안 명령을 안 내렸다는 거예요. 그게 아직도 퀘스천이에요. 왜 안 내렸을까, 3일간? 그때 영국의 수상인 처칠이 온 교회, 전국에 있는 교회에 부탁을 했어요. 여러분, 전부 지금 교회로 나가서 40만 명 우리 자식들 전쟁에 나가 있는데 구해달라고 기도해 주세요. 그래가지고 온 사람들이 다 교회에 나가가지고 종을 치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동안에 의회에서는 철군이냐 강행이냐, 철군하기로 결정했어요. 근데 철군하는데도 공격하면 더 공격받기가 쉽잖아요. 그런데 철군할 때 군함이랑 뭐 배랑 상선이랑 다 동원했는데 40명을 어떻게 데려와요, 그 많은 수를. 그래서 전국에 배란 배는 다 가지고 나와서 좀 프랑스 해변에서 덩케르크라는 그 항구에서 이 런던 앞에 있는 항구까지 데리고 오는 건데, 전부 다 배에 있는 사람 다 가지고 좀 나와서 우리 군사들 좀 데리고 철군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랬더니 900대가 나와요. 900대. 거기에는 낚싯배도 갖고 나오고 고깃배도 가지고 나오고, 그래가지고 그 40만 명을 다 철수시킨 거예요. 그런데 히틀러가 어무어무를 하는데 히틀러가 끝까지 후회하는 사건을, 그때 공격을 했으면 이기는데 공격을 안 한 거예요. 제일 높은 사람이 공격을 안 하니까 공격을 못하는 바람에 영국군이 무사히 후퇴해가지고 다시 싸울 수 있는 준비를 해서 결국은 나중에 이겼다는 겁니다. 그때 거기서 다 죽었으면 싸움할 군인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건 기도의 힘인 줄로 믿습니다. 정말 나라가 어려울 때 기도할 줄 아는 나라가 승리합니다. 그런데 기도하지 않는 나라는 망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되는 겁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그 사건을 분석을 해요. 히틀러가 하사관 출신이라 장교들을 굉장히 미워했다는 거예요. 장군들 굉장히 그냥 기분 나쁜 자존심 상해가지고 장군들 밑에서 맨날 이렇게 살았던 이 경험 때문에 장군들이 아 이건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러니까 지들이 뭘 안다고 말이야. 그래서 기분 나빠서 안 들어줬다는 거예요. 그거밖에 해석할 길이 없어요. 그런데 저는 그거는 사람들의 해석이고 하나님이 영국의 모든 교회에 기도하게 하셔서 그 생명들 전쟁 중에 지금 다 죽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살리시려고 역사하셔서 그가 잘못 판단하더라도 다 무사히 철수하더라고요. 세상에 고깃배에다가 싣고 철군하는데도 적이 공격하지 않았다는 건 너무너무 이상한 일이에요. 거기에는 독일의 군함도 많고 잠수함 부대도 어마어마했는데 그 바다에 공격을 안 한 겁니다. 왜냐하면 제일 높은 총통이 공격하라고 하지 않으니까 공격을 못하는 거예요. 그냥 눈 뜨고 그냥 철군하는 걸 다 구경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병력이 다 무사히 철군했기 때문에 2차 대전을 승리로 이끌었어요. 그때 영국 교회가 기도하지 않았으면 히틀러가 이겼을 겁니다.
히틀러가 이 세상에 어떻게 됐겠어요? 600만 유대인들도 마음대로 죽이는 사람이 이 세상을 지배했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인간의 문명이 없어졌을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 하나님이 쓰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시대에 이제는 이 코로나의 이 사태에 하나님이 이제 기도하는 자를 찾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더욱 열심히 나가는 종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뭐예요? 죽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죽는 걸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사망을 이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죽음도 우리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 믿는 자는 살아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죽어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거잖아요. 이것이 우리 믿는 자들의 특권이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동안 삶이 너무 바빠서 분주해서 기도 못했습니다. 교회 나오지 못했습니다. 말씀을 못 들었습니다. 세상이 주는 기술과 문명이 너무 화려하고 너무나 혜택이 많아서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을 외면했어요. 이 세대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가 왔습니다. 이제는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즘 교인들이 집에 앉아서 온라인 설교를 열심히 듣는다고 해요. 우리 교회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교회들도 많이 듣는데 왜 그러냐 그랬더니 갈 데가 없대요. 갈 데가 없어. 그리고 만날 사람도 없고 일하러 갈 수도 없고 하루 종일 집에 있으니까 얼마간은 좋은데 그 다음부터는 몸이 쑤시고 그냥 너무 답답하고 속상하고 두렵고 괴로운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날마다 우리 교회도 새벽마다 새벽 말씀이 이 유튜브로 계속 나가잖아요. 이거 찍어주시느라고 집사님 얼마나 수고가 많으신지. 저야 새벽마다 열심히 나와서 설교하지만 이걸 또 찍어서 교인들 핸드폰 손아귀까지 딱 갖다 주잖아요. 열기만 하면 쫙 나오니까 얼마나 좋아요. 이거 뭐 어디 돌아다닐 것도 없잖아요. 지금은 만나러 갈 수도 없고 뭐 회의할 수도 없고 그동안은 돈 벌러 가느라고 바빠요. 애들 학교 보내라고 바빠요. 지금 뭐 여기저기 뭐 할 일이 많아서 바빠요. 잠잘 시간도 없어요. 너무 바빠요. 근데 세상에 하루 종일 자고도 그 다음날 또 자도 잠이 남아돌아요. 몸은 건강한데 어디 가서 시간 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설교 듣는 사람들이 막 폭증을 한 거예요. 저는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라도 하나님이 듣게 하시는 것은 이유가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준비시키는 거예요. 이 위기 때에 이제 말씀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준비를 시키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깨닫고 순종하는 자에게는 복의 길이 열리지만 하나님이 이런 기회를 줬는데도 하나님 말씀은 듣지 않고 기도도 하지 않고 낙심만 하고 절망만 하고 근심만 하고 있으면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제자들이 문을 닫고 왜 모여 있었겠습니까? 그들이 성공하고 인정받았으면 왜 문을 닫고 숨어 있었겠어요? 그들의 능력으로 할 수 없는 무서운 현실을 경험했기 때문에 절망하고 문을 닫았지만 이 문을 닫은 자들에게 오히려 기회가 열렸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평강의 선물과 사명의 선물과 성령의 선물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실패한 그 두려워하는 그 시간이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전하는 데 필요한 모든 체험과 확신과 증거와 능력을 경험하는 기회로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텔레비를 보니까 올림픽이 연기됐어요. 올림픽이 몇 년에 한 번씩 열린 줄 아십니까? 4년에 한 번 열립니다. 4년 지나면 웬만한 젊은 선수도 팍 늙어버려요. 그래가지고 어떤 선수는 한 번 올림픽 가고 나면 그 다음 8년 후에는 못 가요. 나이 들어서. 실력도 떨어지고. 그래서 올림픽에 한 번 가서 메달 딴다는 건 정말 굉장한 영광이에요. 근데 이게 연기가 됐으니 어떡하면 좋아요. 아이고 큰일 났다. 그런데 어떤 선수는 인터뷰를 하니까 너무 좋은 기회예요. 그동안 조금만 더 준비하면 메달 딸 것 같은데 준비가 좀 부족했는데 1년 쉬라고 그러니까 너무 잘 됐대. 그래가지고 준비를 열심히 해가지고 자기 기회로 삼겠다는 거예요. 생각이 얼마나 건전합니까? 어떤 분은 그동안 성경을 못 읽었는데 성경책 딱 들고 왔더니 먼지가 푹 쌓이는 거야. 푹 털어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성경을 창세기부터 읽는데 하루 종일 읽어도 그 다음날 또 시간이 남고 또 시간이 남고 그동안 기도 못했던 분들 열심히 기도하고. 여러분 이것이 뭡니까? 하나님이 준비시키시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환경과 시대를 준비하게 하십니다. 이제 대면의 환경 속에 있던 이 시대가 비대면의 환경으로 바뀔 겁니다. 모든 것들이 이제 조금씩 변화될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의 복음을 어떻게 전할지, 지금 한국교회에서는요 드라이브 스루로 성만찬하라고 난리예요. 드라이브 스루로 오라고 직접 만나야 되니까 목사님이 신부님처럼 딱 서 있으면 차가 한 대씩 지나가면서 성만찬하고, 부활절 예배를 드려야 되겠는데 파킹장에 전부 다 차를 다 세워놓고 목사님이 설교하고 큰 스크린에 같이 예배드리고 아멘하고 축도받고 돌아가요. 왜 이렇게 하죠? 교회는 비대면이 안 되잖아요. 대면해야 되잖아요. 이 대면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러면서 오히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이 얼마나 감사했는지, 어떻게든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주의 종들과 만나고 성도들과 만나야 되겠다고 하는 이 간절한 마음이 있다면 우리 한국교회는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 세계교회는 희망이 있어요. 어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예배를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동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시편 62편 1, 2절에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말씀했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반석 되신 우리 하나님께 온전히 세움을 받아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믿음의 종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2020년 부활절은 하나님 앞에 더욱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부활의 주님으로 오신 것을 기뻐하는 귀한 부활절로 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인류에게 두려움을 이기고 참 소망과 평강의 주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온 성도들이 함께 기뻐하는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